낚시하고 있는데 킹받는 유형. 1번 낚싯대로 첨벙대기. 옆에서 제가 낚시를 하고 있으면 옆에서 낚싯대로 첨벙대면 돼요. <laughs> 아니, 1번만 하라고. 1번만 낚싯대로 첨벙대기. 낚싯대로 옆에서 <laughs> 계속 첨벙대는 거야. 낚시하고 있는데 정신없게 계속 낚싯대 엄청 이렇게 첨벙대는 거 킹받죠? <laughs> 이러다 놓쳐. 그러면 이제 스트레스 엄청 쌓여. 대어 나왔는데 말 걸기. 낚시하고 있는데 대어 나올 때가 있잖아요. 대어 나올 때가 있는데 그때 이제 말 걸면 집중 안 돼가지고, 오! 잡히나요? 아, 잡았네. 못 잡아야 되는데. 네, 보트로 낚싯찌 가리기. 보트로 낚싯찌 가리기. 이번에 새로운 트롤러인데 이제 보트 갖고 와가지고 이제 낚싯대 가리는 거임. <laughs> 보트로 이렇게 이러면 진짜 아예 낚시 못하지 않나 그냥? 보트로 그냥 이렇게 낚싯대 가려버리는 거야 그냥. 사람들 이러면 낚시 포기하죠 이러면. <laughs> 여기다 도배까지 한다? 아, 이러면 낚시 진짜 하기 싫어져. 네 번째, 낚싯찌에 캐릭터가 떠있기. 낚싯찌에 이렇게 캐릭터 떠있어가지고 낚시 못하게 하는 거죠 이거. 이게 약간 전형적인 troller잖아 이거. <laughs> 이게 이러면 낚시 아예 못하잖아. 아, 이것도 킹받는 요소 중 하나야. 네 번째, 이렇게 아예 안 보임. 여기서 심화 버전이 뭔지 알아? 이거 몸집 등치로 하는 거임. 나 이거 엄청 많이 당했어 옛날에. 몸집 등치로 해가지고 아예 이거 낚시 못하게 하는 거야. 이제 마지막으로 내가 잡으려는 물고기 자랑하기. 내가 열심히 이렇게 낚시를 하고 있는데 향유 있는 사람. 내가 잡으려는 범고래 있네. 아, 이런 식으로 <laughs> 이런 식으로 내가 잡으려는 물고기 옆에서 계속 자랑하는 애들. 아, 킹받죠 진짜. 이렇게 5가지 물고기 잡다가 약간 킹받는 유형 알아봤습니다. 여기까지. 오케이.